진리이만나 25. 성숙의 정도에 따라 그리스도를 앎. 성경말씀 빌립보서 3장 8절. 그럴 뿐만 아니라 내가 모든 것을 또한 해로운 것으로 여기는 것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기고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깁니다. 10절. 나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부활 능력과 그분의 고난의 교통을 알고 그분의 죽음과 같은 형상을 이루어. 그리스도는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요. 그분은 하나님이자 사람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자 다윗의 자손입니다. 더욱이 그분은 하늘에도 계시고 우리 안에서도 계십니다. 그분은 안에도 계시고 밖에도 계십니다. 그분은 꼭대기에도 계시고 바닥에도 계시며 그분은 가장 거대하기도 하시며 가장 작기도 합니다. 오, 그리스도는 만유이십니다. 우리는 이 같은 정도로까지 그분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주 예수님, 당신에 대한 지식은 다 알 수 없습니다. 주여, 당신만이 가치 있는 분이십니다. 만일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 하나님은 당신임에 틀림없습니다. 만일 참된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은 당신임에 틀림없습니다. 주여, 당신은 구원자이시며 구속자이시며 생명과 빛이십니다. 그분에 대한 체험이나 그분에 대한 지식은 다 무한합니다. 그리스도가 만유를 포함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누림도 무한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 수는 있어도 그분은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들이시며 또한 아버지이심을 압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합당하게 깨달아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사람의 아들이고 한 인격 안에 신성한 본성과 인간의 본성을 지닌 분이심을 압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두 본성과 두 생명을 가진 한 인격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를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성경이 말하는 바대로 믿고 너무도 놀라우신 존재로 인해 그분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놀라운 분이신 그분을 경배하고 안으로 받아들이고 누리고 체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